그럼 이 시간 오늘의 본문을 다 함께 살펴보길 원합니다. 오늘의 본문은 베드로전서 1장 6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6절에서 9절입니다. 신약 377페이지에 있습니다. 그럼 이 시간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아멘. 그럼 오늘 이 시간 10월 19일 목요일 새벽에는요, 본문 베드로전서 1장 6절에서 9절 말씀들을 가지고 영혼 구원을 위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의 귀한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을 바라본다면 한 사람의 삶이 결정되는 것은 그 사람의 환경 그리고 배경이 가장 큽니다. 바로 그 사람이 자라온 환경과 배경이 한 사람의 삶을 바꾸어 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삶의 영향력이 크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나는 것과 죽음을 맞이하는 것은 우리 마음대로 할 수는 없지만 현재 우리들이 살아가는 그 환경 그리고 우리 삶의 배경은 우리의 수고와 노력으로 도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생각해야 하는 것이 있는데 이 세상에서 잘 사는 것으로 삶의 궁극적인 목적을 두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곧 세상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단지 돈을 많이 버는 것과 자기 일에 성공하는 것, 그래서 자신이 하고 싶은 모든 것들을 하면서 여유와 평안함을 누리는 것이 삶의 목적이 아니라 오늘 말씀에 기록되어 있듯이 믿음의 결국 곧 영혼 구원을 받는 것이 우리 삶의 궁극적인 목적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요, 오늘 말씀 배경을 보더라도 초대교회 성도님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때문에 그들이 있는 환경 가운데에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목숨의 위험과 크고 작은 고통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삶 가운데 다가오는 고통과 괴로움을 통해서 늘 근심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베드로 사도는 이러한 성도들을 향해서 무엇보다 이처럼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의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결국 이 세상 가운데서 살아갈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신앙인들, 아니 곧 믿음의 사람들은 오직 그들이 있는 환경 가운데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혼 구원을 받아 오늘 하루 살아가는 이 삶뿐만 아니라 앞으로 다가올 저 천국에 대한 올바른 밝은 소망을 가지고서 이 세상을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서 순종하고 더욱이 주님이 주신 기쁨으로 담대하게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에서 영혼 구원을 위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선 당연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이라 믿는 것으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런 다음에는 현재 우리가 서 있는 그 모든 환경 가운데에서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우리 마음에 주님이 주신 기쁨이 사라지지 않도록 항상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들에게 주님을 사랑하고 믿는 믿음이 이 마음 가운데에서 서서히 자라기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님을 믿는 그 믿음을 가지게 된 것은 바로 우리 영혼의 구원을 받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언제든지 그리고 항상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고통과 고난 속에서도 신앙과 용기를 잃어버리지 않도록 오직 우리 주님을 간절히 부르짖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영혼 구원을 위한 삶을 살아갈 때 우리를 항상 도와주시는 보혜사 성령님이 우리가 나아가야 하는 길들을 가르쳐 주시고 인도해 주시기에 우리는 고아처럼 버려두지 아니하신다는 주님의 약속을 온전히 붙잡아 오직 성령의 충만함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현재 우리들 각자 삶 가운데 늘 예기치 않게 다가오는 시험으로 인하여 잠깐은 근심하고 걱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 가지 시험과 걱정, 근심으로 우리의 믿음의 삶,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이 믿음의 삶을 절대로 중간에서 포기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 주님을 더욱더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짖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믿음에 굳게 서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서 주님의 귀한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귀하고 복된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시기를 오늘 이 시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주님, 오늘도 이 시간 이 목요 새벽에 귀한 성전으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귀한 말씀 들을 수 있게 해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귀한 말씀을 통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들이 마주하고 있는 이 세상의 고통 그리고 고난 속에서도 주님을 향한 신앙과 용기를 잃어버리지 않도록 말씀으로 위로해 주심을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누구든지 피하고만 싶은 시험과 시련들이 있지만 우리 주님께 간절히 부르짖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귀하고 복된 삶을 절대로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끝까지 주님과 함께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의 뜻 가운데에서 더욱더 담대히 승리하며 나아가는 귀한 축복의 통로들 삼아 주시옵소서.
근심과 걱정으로 인하여 그 삶이 괴로울 수 있지만 잠시 잠깐일 뿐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 안에서 영원히 누릴 수 있는 참된 영원한 생명과 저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서 우리 모두가 참된 기쁨을 품고서 승리하며 나가는 귀한 축복의 통로들 삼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우리 조국 대한민국과 이곳 호주 땅 그리고 우크라이나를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회개하오니 거룩하신 주님의 보혈로 덮어주셔서 이 모든 나라들 정결케 하여 주시옵시고 영적인 타락함 가운데에서 전쟁의 위험 가운데에서 그리고 여러 가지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복잡하고 힘든 상황 가운데에서 늘 건져주셔서 하나님의 귀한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나라들 삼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간절한 기도 제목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은 아시오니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귀한 백성 한 분 한 분 그 마음의 소원들 응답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의 귀한 영광이 드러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